안녕하세요, 에어컨 마스터입니다. 아, 제가 이번 동영상은 저희 교육생들을 위해서 어, 저희가 뭐 필드에 뛰시는 분이라든가 하시는 분들한테는 전혀 뭐 그 기초 중에 기초 기술이지만 이제 에어컨을 배우신 분들한테는 이런 펌프 다운이라든가 진공 작업이라든가 굉장히 헷갈려 하세요. 헷갈려 하셔서 저희가 교육 자료도 쓸 겸 이렇게 영상을 찍는데, 영상을 찍고 어, 또 혹시나 이제 시작하신 분이라든가 뭐 시작하시는, 시작하려고 준비하는 분들 보고 뭐 도움이 되셔야 되고, 물론 우리 교육생들도 보고 도움이 되도록 제가 이제 그 컴퓨터 제공할 거지만 요거 동영상 한번 찍어 드릴게요. 자, 이제 가까이 오셔서 어, 주요 가까이 보일 수 있게, 저는 잘 안 보여도 되고 가까이 보일 수 있게 작업을 할게요. 제가 진공 작업이란 건 첫 번째 이해시키게 할게요. 저희가 이거는 저 얼굴 보여줘도 돼. 진공 작업을 하고, 진공 작업과 펌프 다운은 완전히 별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완전 별개가 뭐냐? 진공 작업은 내가 신제품이든지 뭐든지 설치가 다 끝나서 마무리하는 작업을 진공 작업이라는 거고, 그 다음에 펌프 다운은 뭐냐면 내가 이전 설치할 때 고객집에 가서 기존 에어컨을 철거를 하고 그 다음에 그 다음 집에 갈 때를 펌프 다운. 그러니까 이거는 완전히 별개인데, 가끔씩 이제 저희 교육장에서 어 이렇게 교육생들을 가르치니까 진공 작업과 펌프 다운을 같이 너무 혼동해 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스스로가 복잡하게 생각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그러지 말고 완전히 나누자. 그래서 저도 펌프 다운 할 때는 펌프 다운만 가르쳐요. 펌프 다운 왜 하냐고요? 에어컨 철거할 때 하는 거예요. 하는 이유는 뭐냐고요? 가스를, 현재 가스는 어떻게 됐어요? 우리가 펌프 다운 할 때 같은 거 보면은 실외기와 배관과 해서 실외기와 현재 가스가 다 연결이 된 상태. 이 펌프 다운 자체 용어가 뭐냐, 이렇게 연결하고 가스가 다 분포되어 있지만 이거를 실외기로 다 몰아넣는다는 거예요. 실외기로 다 몰아넣는다. 철거하기 위해서. 이게 펌프 다운이에요. 실외기로 몰아넣어서 배관을 다 철거하고 스탠드를 철거하고 다시 설치하러 가는 거. 그러면 진공 작업은 뭐냐? 내가 신제품을 가지고 오든지 어, 아니면 기존의 고객집에 어, 이미 철거되어 있든지 뭐 그랬을 때는 제가 설치를 하고 배관 연결 다 하고, 그리고 우리가 배관 연결하고 통신하기 전에 진공을 잡아요. 그 이유는 뭐냐? 어차피 진공 잡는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저압과 고압을 다 조인한 다음에 바로 게이지 걸고 진공 펌프로 모터 잡거든요. 이렇게 진공을 잡는데, 진공 잡는 순간 제가 잡, 잡는 시간에 통신 다 연결하고, 통신 전을 다 연결하고, 진공이 다 잡히면 가스 다 열어주고 시운전을 하면 되는 거예요. 뭐 요렇게 하면 되는 건데, 어, 어차피 펌프와 진공은 완전 상반된 건데 너무 헷갈리실 필요 없어요. 그래서 그 이제 어 지금은 제가 어 펌프 다운을 먼저 한번 해볼게요. 펌프 다운을 어 기계를 봐볼게요. 아, 펌프 다운이 아니고 지금 기계가 펌프 다운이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진공 작업을 먼저 하겠습니다. 지금 진공 작업을 먼저 하겠습니다. 진공 작업은 뭐예요? 제가 가상으로 말씀드릴게요. 지금 어차피 설치는 현재 실제로 돼 있어요. 한번 사진 한번 보여주세요. 스탠드 이렇게 설치했고, 했고, 배관 연결해서 실외기 설치 다 끝난 거예요. 지금 제가 설치가 다 끝난 상태 이렇게 하고 끝냈어요. 지금 배관이 이렇게 되어 있는, 다시 한번 가까이 한번 봐주세요. 혹시나 오해하실까봐. 배관이 이렇게 되어 있는 이유가 뭐냐면, 원래는 실외기가 이렇게 됐어서 실외기 뒤쪽으로 에어컨이 이렇게 됐었는데, 촬영하기 위해서 좀 이렇게 너무 구석이 안 보이니까 촬영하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쭉 펴버린 거예요. 배관을요. 펴서 이렇게 각도를 맞춘 거고, 어, 지금 제가 할 작업은 진공 작업입니다. 진공 작업. 진공 작업에서 설명드릴게요. 진공 작업이에요. 진공 작업은 뭐예요? 제가 스탠드와 실외기를 배관을 다 연결했습니다. 연결한 상태에서 이 배관과 스탠드, 스탠드에 내 증발기까지 있는 공기, 공기를 빼주는 거예요. 왜 공기를 빼줘야 되냐면, 우리 공기 중에는 수분과 산소와 뭐 여러 가지 깊숙이 들어가면 뭐 질소도 있고 이산화탄소 여러 가지 다 있지만, 이런 걸 쭉 빼주면 핵심적인 건 뭐냐? 산소와 수분을 빼주는 거. 더 핵심적인 건 뭐냐? 수분을 빼주는 작업입니다. 또 하나는 진공을 잡게 되면 가스 흐름이 월등하게 틀려집니다. 그래서 냉방 효율도 극대화시킬 수 있고요. 그리고 또 초보자들한테는 제가 우리 교육생들한테는 무조건 진공을 잡으라 그래요. 무조건. 왜 진공 잡으라냐면 내가 조인한 곳에서 실수를 할 수 있잖아요. 근데 진공 안 잡으면 내가 실수한지 안 한지 몰라요. 그냥 퍼지를 하게 되면 내가 실수하는지 안 하는지 몰라요. 하지만 진공을 잡게 되면 만약에 내가 저압을 실수했든지 실외기, 고압을 실수했든지 스탠드를 실수했든지 진공을 잡으면 안 잡히잖아요. 그러면 내가 실수한 부분을 빨리 찾아내서 다시 조치하고 다시 진공을 잡으면 돼요. 그래서 저희 교육장에서 배운 교육생들한테는 무조건 진공을 잡으라고 합니다. 철칙으로 내가 말해줬고, 그리고 제가 설치가 다 끝났으면 제가 캡은 어, 실외기 작업하기 전에 어, 실외기 서비스 캡들은 미리 다 풀어놔야 돼요. 작업 전에 다 풀어놓고 작업을 했고, 지금 현재 제가 어, 스탠드 배관 연결 다 해놨고 실외기 배관 연결 다 해놨어요. 그럼 이 상태에서 저압 배관 연결해 주는 거예요. 참 아름다운 거네. 빨리 안 되고. 자, 저압 해주고, 여기 우리 노란선, 노란색 공유선을, 노란선을 토루에 연결해 줍니다. 토루에 이렇게 연결해주고, 토루는 전원 켜주시고, 어, 우리 교육생 사장님들이 그러더라고요. 왜 저압 배관, 고압 배관 이렇게, 이렇게 저압, 고압 이렇게 얘기하는데, 저압 게이지 호스, 고압 게이지 호스라고 얘기하냐면, 게이지 보시면 한번 보세요. 우리가 개연들어 피에스아이를 쭉 보시면 저압은 백십까지밖에 안 나와 있죠. 백십까지 갔는데 고압은 피에스아이가 보시면 오백까지 나와 있어요. 고압을 측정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거는 저압 게이지 호스, 고압 게이지 호스 이렇게 분할하면 되고 헷갈릴 필요 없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다시 게이지 가까이 한번 찍어주세요. 현재 보세요. 제가 저압 배관을 통하여 토루까지 진공 펌프까지 이렇게 연결해놨어요. 이렇게 연결해놨는데 지금 게이지 그 저압 저압 게이지 밸브가 잠겨 있어요. 잠겨 있으면 뭐예요? 서로가 통해 있지 않아요. 그렇죠? 이렇게 연결했으면 벌써 저압 배관부터 가서 증발기를 지나서 고압 배관까지 공기를 빼줘야 되죠. 그럼 이렇게 연결이 됐는데 이 저압 게이지 밸브를 열어주지 않으면 여기는 닫혀있는 상태, 진공이 잡히지 않아요. 그래서 이 저압 밸브를 열어주시면, 열어주시면 게이지가 이렇게 막고 있다가 이렇게 열어주는 거예요. 열어주면은 이렇게 둘이 통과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현재 어, 배관과 실내기와 진공펌프 게이지가 하나로 연결된 거예요. 꼭 저압 게이지를 이렇게 그 밸브 열어주셔야 돼요. 이렇게 잠겨있던 걸 열어주셔야지 통과돼서 공기를 뺄 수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상태에서 한번 제가 진공을 잡을게요. 자, 디지털 토르 게이지도 한번 비춰주실까요? 같이 비춰드리겠습니다. 토르 게이지하고 같이. 우리 아날로그 같은 경우는 뒤로 영, 영 다음 뒤쪽으로 되어 있는 게 뭐냐면, 그러면 마이너스 삼십까지는 돼 있어요. 이게 아날로그 뿐이고, 정확하게는 디지털 게이지 이렇게 나오죠. 이 점 사, 이 점 이, 예, 정확히 떨어져요. 일 점 쭉쭉쭉 다 떨어지죠. 왜냐면 배관이 짧기 때문에 금방 잡아요.
그리고 수치가 점점 떨어지는데 우리가 지금까지는 아날로그 게이지는 수치 변화를 잘 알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제가 체크가 잘했는데, 어, 토르로 하면은, 어, 제가 수치 변화를 알 수 있기 때문에 어디를 설치 잘못했다 안 했다 알 수 있고, 그리고 너무 토르를 계속 찍어서 괜찮아요. 이 토르 보시면 쭉쭉 떨어지는데 일 점 영 이하로, 일 점 영 이하로 떨어지면 크게 문제될 거 없고, 그 다음에 영 점 팔 토르까지 잡히면은 어디 미세하게 새는 데도 없다고 일 차적으로 이상 없다고 생각하면 돼요. 말 그대로 설치 기사가, 설치 기사가, 어, 설치를 어, 실외기 쪽, 실내기 쪽 조인을 했는데 그 부분이 특별하게 이상이 없다는 거, 이렇게 검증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영 점 오 토르까지 잡은다는데 영 점 오 토르는 잡을 수 있어요. 근데 영 점 오 토르를 잡고 게이지를 잠그면은 토르가 영 점 오 토르에 있지 않아요. 숫자가 올라가요. 그건 당연한 거예요. 영 점 오 토르에 멈출 수 있는 그거는 저기 압력, 저기 그 진공은 아주 이상적인 거. 지금 현실에서 할 수 없는 거예요, 그거는. 근데 우리가 영 점 팔 토르 이하로 이렇게 잡히게 된다면, 보시죠. 영 점 칠, 사 칠 좀 떨어져 영 점 팔 이하로 잡히면 내가 특별히 작업한 곳에서 이상이 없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우리 초보자들이 이 토르 게이지 사용할 때 가장 착각한 게 뭐냐면, 토르로 잡았고 영 점 팔 토르를 잡든 영 점 오 토르를 잡든 잡았는데 게이지를 잠그고 진공펌프를 껐는데 숫자가 계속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어, 어디서 가스가 새는 거 아니야? 아, 그 가스가 새는 게 아니고 당연히 진공이, 진공이 빨고 있을 때 영 점 오 토르와 잠그고 나면은 그 속에서 진공이 조금씩 깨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거는 누설이 돼서 깨지는 게 아니고 정상적인 거예요. 숫자가, 어, 영 점 오 토르에서 멈춰 있는 게 아니고 게이지를 잠그고, 게이지를 잠그고, 어, 진공 펌프를 끄면은 영 점 오 토르가 있는 게 아니고 숫자가 올라가요. 영 점 오 토르 점점점 올라가, 영 점 육 토르 점점점 올라가는 건데, 이거는 어디에서 누설이 돼서 그런 게 아니고 우리가 빨고 있을 때 진공 잡는 것과 멈췄을 때는 그 진공이 절대로 그 상태에 있진 않아요.
잠시 후 사고 다발 지역입니다.
이상적인, 뭐 이 세상에서 존재하지 않는 그런 토르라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상적인 거고, 토르가 좀, 그, 어, 진공이 깨져서 올라가는 건 정상적인 거예요. 이제 저희가 중요한 게 뭐냐, 영 점 팔 토르 이하까지 잡았다. 잡았다 하면은 내가 작업한 거는 이상이 없다는 거. 그리고, 그리고 영 점 오까지 나온다는 건 거의 진공이 잡힌 거. 그런데 한 가지 중요한 게 있습니다. 한 가지 중요한 게 뭐였냐면, 한 가지 중요한 게 영 점 오 토르 잡혔다고 절대 가스가 새지 않느냐? 아니에요. 또 그것도 아니에요. 진공은 빠는 거잖아요. 진공 빠는데 정말로 미세하게 미세하게 누설이 되면 진공이 잡혀요. 그거는 미세하게 누설되면 한 달 뒤에 두 달 뒤에 셀 수도 있고 일주일 뒤에 셀 수 있는 미세한 누수는 어쩔 수 없이 진공이 잡혀요. 그거. 그럴 때는 가스가 샜으면 다시 뭐 우리가 어 전체 살을 다시 내든지 아니면 질소를 가져와서 다시 한번 어디가 문제인지 잡아내면 되는 건데, 어 영 점 오 토르가 잡혀있다고 무조건 내 쪽에서는 실수가 아니다라는 거 절대 없어요. 왜냐면 진공은 빠는 거고 그 다음에 가스가 흐를 때는 압이 밀기 때문에 이건 틀린 거예요. 그 정도는 꼭 알고 가셔야 돼요. 그렇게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숫자 한번 보세요. 지금 영 점 오 토르 잡혔어요. 칠십, 칠이. 그럼 좀 점점 잘 떨어지겠죠? 떨어지면 제가 게이지를 잠그고 한번 봐볼게요. 자, 숫자 그대로 보여주시고 게이지를 잠그고 조금 더 올리세요. 살짝만. 아니, 너무 올리지. 이 정도. 오케이. 이 정도만. 그리고 끌게요. 자, 게이지 잠그고 순간 잠글 때 떨어진 건데 숫자가 변하죠. 이렇게 숫자 쭉쭉 올라가죠. 뭐 이것 때문에 토르 게이지를 처음 사용하신 분은 아우 이거 뭐 잘못된 거 아니에요? 우리가 뭐 어디 새는 거, 이거 새는 거 아니야? 숫자가 이렇게 움직여 막 이래요. 그게 아니에요. 진공은 다시 깨질 수밖에 없어요. 우리가 빨 때 진공 토르지 보는 거지 멈춰 있을 때는 어쩔 수 없는 거. 정상적인 거예요. 정상적인 거. 이렇게 한 거예요. 이게 진공 작업입니다. 이렇게 진공 작업이 끝나면 다시 그러면 육각 렌치로 가까이, 너무 멀리 찍지 마, 가까이 오세요. 이렇게 보-, 여기 이렇게 보이게, 음, 조금만 조금만 더 멀리. 여기, 여기, 그 정도, 이 정도, 그 정도 잘 보이지?
네.
자, 이 상태에서 항상 우리가 말하는데 저압부터 열지 말고 고압부터 여는 게 당연한 거야. 고압부터 열어야 되는 게 뭐냐면 고압을 열어주면 가스가 들어가서 실내기를 거쳐서 증발을 거쳐서 저압까지 이렇게 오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설치했던, 만약에 연장을 해갖고 용접을 했든지 매립 아파트든지 내가 설치했던 배관 라인이 이상 없이 이렇게 오는구나 라고 확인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고압 다 여시고 그 다음에 저압도 다 여시고 게이지 빼고 시운전 하시면 됩니다.